안녕하세요. 취미잡화점 그린도토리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터니시안 심플 스티치가 겉뜨기라면 이번에는 안뜨기 하는 방법입니다. 겉뜨기는 일자코에 바늘을 넣을 때 바늘이 실 앞에 위치하고 안뜨기에서는 바늘이 실 뒤에 위치합니다. 이미지와 같이 왼손으로 실을 잡고 사슬코를 만들어줍니다. 사슬코 16개를 만들어주세요. 사슬코 만들기 자세한 방법은 터니시안 심플 스티치 첫 번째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사슬코 16코를 확인해줍니다. 아프간뜨기는 바늘이 갔다 다시 되돌아와야 한 단이 완성이 됩니다. 1단 뜨기, 먼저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를 사슬코보다 2배 크게 빼줍니다. 그리고 뒷부분 두 번째 사슬코 볼록이에 바늘을 넣어 실을 감아 빼내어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뒤 볼록이, 고리의 높이는 첫 번째와 같게 해주세요. 고리의 높이가 한 단의 높이가 됩니다. 고리의 높이가 좁으면 편물 전체가 둥글게 말리게 됩니다. 총 16개의 고리를 확인해 주세요. 1단 뜨기, 되돌아오기, 바늘에 실을 걸어 고리 2개를 통과시켜 줍니다. 첫 번째부터 2개씩 통과시켜 줍니다. 끝까지 2개씩 통과시켜 되돌아오기를 합니다.
이제부터 2단뜨기 첫 번째 고리를 길게 빼줍니다. 두 번째 단부터는 뒷부분 볼록이가 아닌 앞 일자코에 바늘을 통과시켜 고리를 만드는데, 안뜨기에서는 바늘을 실 뒤에서 일자코로 넣어 실을 감아 빼줍니다. 다시 바늘을 실 뒤에서 일자코로, 이 부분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고리의 높이를 일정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2단뜨기 되돌아가기, 바늘에 실을 걸어 고리를 두 개씩 통과시킵니다. 첫 번째부터도 두 개씩, 끝까지 두 개씩 통과시켜줍니다.
코를 길게 빼고 시작합니다. 바늘을 실 뒤에서 일자코로 넣어 실을 감아 뺍니다. 바늘을 실 뒤에서 일자코로 반복해서 작업해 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11단까지 떠주세요. 이 부분이 좀 겹쳐 보이는데 꼭 하나씩 나눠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래야 16 고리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꼭 헷갈리지 않고 떠주세요. 안뜨기의 단수색이 무늬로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안쪽에 두 줄씩 가로로 되어 있는 줄을 한 단씩으로 세시면 됩니다.
11단까지 다 뜬 뒤 코막음을 해줍니다. 첫 번째 코에 사슬뜨기 한 개는 선택사항입니다. 이번에는 사슬코 없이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바늘을 실 뒤에서 일자코로 넣어 실을 감아 빼줍니다. 포인트는 바늘이 실 뒤로 가게 하는 부분입니다. 끝까지 반복해서 코막음을 해주세요. 끝까지 코막음을 한 뒤 실을 20cm 정도 남기고 잘라줍니다. 남은 실로는 모티브를 잇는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터니시안 심플 스티치 안뜨기 완성. 겉뜨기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뜨기와 안뜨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